양파는 우리 식탁에서 빠지지 않는 중요한 재료입니다. 다양한 요리에 활용되며 맛과 풍미를 더해주죠. 하지만 이렇게 유용한 양파도 특정 음식들과 함께 섭취할 때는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일상에서 양파와 특정 음식을 조합했을 때 소화불량이나 위장 문제를 겪어본 적이 있을 겁니다. 이럴 때는 양파의 특성과 다른 음식들과의 상호작용을 고려해야 합니다. 오늘은 양파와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네 가지 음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토마토. 양파와 토마토는 우리가 자주 접하는 조합으로 샐러드나 다양한 요리에서 함께 쓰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토마토는 자연적인 산성을 가진 식품으로 비타민씨와 리코펜 같은 유익한 성분들이 가득한 채소입니다. 그러나 양파와 토마토를 동시에 섭취하면 소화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양파는 알칼리성 성분을 가지고 있어 두 음식이 결합하면 위장 내에서 서로 다른 피에이치 성질 때문에 소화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두 식품이 결합되면 토마토의 산성과 양파의 알칼리성이 상반되어 위산과다 분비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는 소화불량을 유발하며 배의 불편함이나 팽만감을 느낄 수 있게 만듭니다. 특히 속이 더부룩하거나 가스가 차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또한 토마토에 들어있는 리코펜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건강에 많은 이점을 제공하지만 양파의 알리신과 결합되면 그 효과가 감소할 수 있습니다. 리코펜은 세포 손상 방지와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는 성분으로 알려져 있지만 양파와 함께 섭취할 경우 그 효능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양파와 토마토를 섭취할 때는 간격을 두고 각각 따로 먹는 것이 더 효율적입니다. 양파와 토마토를 함께 먹는 것보다는 두 식품을 나눠서 섭취하는 것이 각 성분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전에 토마토를 샐러드로 먹고 오후에는 양파를 곁들인 요리를 먹는 방식이 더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두 음식이 서로 간섭하지 않고 각각의 장점을 온전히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토마토의 산성을 중화하고 싶다면 양파 대신 다른 알칼리성 채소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오이나 시금치와 같은 채소는 토마토와 잘 어울리고 소화에 방해를 주지 않습니다. 두 번째, 당근. 당근은 비타민 A와 베타카로틴이 풍부하여 눈 건강에 좋은 채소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당근과 양파는 다양한 요리에서 함께 사용되지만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섭취하면 소화 효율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당근은 알칼리성 식품에 속하고 비타민 A와 베타카로틴을 다량으로 함유하고 있는 채소로 소화가 원활히 이루어지는 데 도움을 줍니다. 반면 양파는 산성 성분이 강한 채소로 두 음식을 동시에 먹으면 소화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양파와 당근을 함께 섭취하면 소화 과정에서 서로 간섭을 하게 됩니다. 양파는 그 자체로 소화 효소를 촉진하는 역할을 하지만 당근의 비타민 A와 베타카로틴을 체내에서 제대로 흡수하는 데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당근의 베타카로틴은 지방과 함께 섭취했을 때 흡수율이 높아지지만 양파의 성분이 그 흡수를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당근은 소화하는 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 채소로 양파와 함께 먹으면 소화가 지연될 수 있어 속이 답답하거나 더부룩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이 두 채소는 각각 뛰어난 영양소를 가지고 있지만 함께 섭취하면 그 효율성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를 방지하려면 당근과 양파를 나누어 먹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당근 주스를 마시고 점심에는 양파가 들어간 샐러드를 먹는 방식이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당근을 샐러드나 볶음 요리로 활용하고 양파는 다른 채소와 함께 조리해서 섭취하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두 가지 채소를 나누어 섭취하면 각자의 영양소를 최대한 흡수할 수 있습니다. 양파와 당근의 조합은 일반적인 식단에서 자주 등장하지만 이들 각각의 영양소가 효과적으로 흡수되기 위해서는 적절한 간격을 두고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소화 불량을 예방하고 건강한 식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고기. 고기와 양파는 많은 요리에서 함께 등장하는 조합으로 볶음, 스튜, 양파가 들어간 고기 요리 등에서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양파는 위장에 좋은 영향을 미치는 효능을 가지고 있으며 고기와 결합하면 맛과 풍미가 더해지기 때문에 자주 사용됩니다. 하지만 고기와 양파를 동시에 섭취하면 소화에 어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고기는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으로 소화에 시간이 오래 걸리며 양파의 알리신 성분이 고기의 단백질 분해를 촉진하는 역할을 하긴 하지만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오히려 위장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고기는 소화가 늦어지는 특성이 있는데 양파와 함께 먹을 경우 그 소화가 더욱 지연될 수 있습니다. 고기의 단백질은 소화 과정에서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양파의 알리신 성분이 고기의 단백질을 분해하는 과정에서 소화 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는 위장이 과중한 부담을 느끼게 만들어 체내에서 가스가 발생하거나 더부룩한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특히 양파가 많이 들어간 고기 요리나 스튜에서 이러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고기와 양파의 조합이 위장에서 복합적인 소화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음식을 자주 먹을 경우 불편함을 느끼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번째, 우유. 우유와 양파는 함께 섭취하는 것을 피해야 할 또 다른 조합입니다. 양파의 유황 성분과 우유의 단백질이 결합하면 소화 과정에서 충돌이 일어나기 쉽습니다. 양파의 유황 성분은 우유의 단백질과 결합하여 소화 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우유와 양파를 함께 섭취할 경우 우유의 칼슘과 단백질이 양파의 유황 성분과 결합하면서 효소작용을 방해하고 이는 체내에서 소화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게 만들 수 있습니다. 우유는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는 음식 중 하나입니다. 특히 위장이 민감한 사람에게는 우유와 양파를 함께 먹었을 때 소화불량이나 속쓰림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양파가 들어간 음식에 우유를 곁들일 경우 위장에 자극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양파가 들어간 요리를 즐기고 싶다면 우유 대신 아몬드 밀크나 코코넛 밀크와 같은 대체 음료를 사용하는 것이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음료들은 양파와 결합했을 때 소화 문제를 최소화할 수 있고 더욱 건강한 대안을 제공합니다. 양파는 우리의 식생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특정 음식들과 함께 섭취할 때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식을 조합할 때는 서로의 특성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더 많은 유용한 건강 정보를 받아보세요.